울고 있어요. 엄마, 엄마, 엉덩이가 뜨거워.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울고 있어요. 엄마, 엄마, 엉덩이가 뜨거워. 나무 밑에서 나하고 정다웁게 얘기합시다. 커다란 꿀밤 나무 밑에서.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정하의 생일 축하합니다. 정하, 일로 와봐. 여기 있네. 책도 있네. <clears throat> 정하야, 여기 책이 있네요.
어린 송아지가 큰손 위에 앉아 울고 있어요. 엄마, 엄마,
엉덩이가 뜨거워. <clears throat> 그래, 아빠가 간다. 짠! <clears throat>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정하의 축하합니다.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호랑나비 흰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봄바람에 꽃잎도 방긋방긋 웃으며 참새도 짹짹짹
노래하며 춤춘다.
어린 송아지가 큰손 위에 앉아
울고 있어요. 엄마, 엄마, 엉덩이가 뜨거워.